안녕하세요. 고양 파주지역에서 공장, 창고, 토지 등을 중개하고 있는 동행부동산 대표 이지욱입니다. 2023년 12월달 계획관리 토지 거래량 및 Top 5 지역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고양 덕양 일산 지역의 토지 거래량 및 증감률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고양시 토지 거래량을 살펴보면은 전월 대비해서는 거래량이 줄어들었습니다. 의미 있는 큰 감소 수준은 아니라고 볼 수 있고요. 현재 금리가 조금씩 내려가고 있어서 앞으로 감소세가 아닌 반등하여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도 전년 대비해서는 거래량이 많이 올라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고양시 계획관리 토지 거래량 Top 5 지역을 선정해 보았습니다. 거래량 1위는 일산 동구의 설문동입니다. 설문동의 경우에는 총 거래 건수 8건이고 지목 도로의 경우 평당 182만원, 임야 평당 249만원, 전 평당 151만원으로 확인되었고, 거래량 2위 성석동의 경우에는 총 거래 건수 6건으로 지목 도로가 평당 161만원, 지목 임야가 264만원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다음 3위로는 식사동 총 거래 건수 4건으로 지목 도로의 경우 평당 661만원, 전 평당 340, 잡종지 평당 301만원으로 확인되었고, 4위 문봉동의 경우 거래 건수는 3건이고 도로 평당 500만원, 전 평당 300만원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마지막 5위는 덕양구 내유동입니다. 총 거래 건수 2건으로 지목 대 평당 181만원 확인되었습니다. 다음은 고양 지역의 공장 거래량 및 증감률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공장 창고 거래량을 살펴보면은 지난달 11월에 비해서는 거래량이 반토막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거의 1년 전 수준의 거래량을 보이고 있고요. 내년 1월부터는 반등세로 바뀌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계획관리 지역의 공장 거래량을 살펴보면은 지난 11월 달에는 사리현동, 설문동, 성석동, 지영동, 가좌동 쪽에 거래가 5건 정도 있었는데, 이번 12월 달에는 계획관리지역 중 유일하게 덕이동에서만 한 건이 거래되었고 평당 1,070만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파주지역의 토지 거래량 및 증감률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파주지역의 토지 거래량 살펴보면은 전월 11월 달에 비해서 거래량이 많이 감소했습니다. 그래도 전년 기준 대비해서는 거래량이 있는 편이라고 볼 수 있고, 앞으로 금리 인하 및 총선 등의 요인이 반등세에 기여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파주지역 12월 계획관리 토지 거래량 Top 5 지역입니다. 거래 건수 기준으로 순위를 매기다 보니까 지역이 총 8군데 나왔습니다. 1위 광탄면 분수리의 경우에는 총 거래 건수 24건, 지목 공장용지 평당 148만원, 지목 도로 평당 54만원, 지목 임야 평당 39만원, 잡종지 평당 139만원, 전 평당 31만원으로 확인되었고, 신촌동의 경우에는 총 거래 건수 19건, 지목대 평당 228만원, 지목도로 평당 34만원, 지목임야 평당 74만원, 지목전 평당 133만원으로 확인되었고, 3위 축현리의 경우에는 총 거래 건수 13건으로 지목도로의 경우 평당 98만원, 임야 평당 99만원, 전 평당 101만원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공동 4위로 광탄면 창만리 총 거래 건수 7건으로 지목답 평당 91만원, 지목대 평당 61만원, 지목도로 평당 89만원으로 확인되었고, 송촌동 총 거래 건수 7건 중에 지목답이 평당 85만원, 지목대 평당 160만원, 지목전 평당 107만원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마지막 공동 4위 월롱면 위전리의 경우 총 거래 건수 7건으로 공장용지 평당 208만원, 지목답 평당 339만원, 지목 임야 평당 89만원으로 확인되었고, 공동 5위 문산읍 내포리 총 거래 건수 6건 중에 지목답이 평당 298만원, 지목대 평당 154만원, 지목도로 평당 52만원, 지목전 평당 148만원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마지막 공동 5위 탄현면 가련리 총 거래 건수 6건 중에 지목답이 평당 110만원, 지목전이 평당 80만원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파주 지역의 공장 거래량 및 증감률 추이를 살펴보면은 전월 대비해서 소폭 감소하였지만 전년 대비해서는 높은 거래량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대출의 경우에도 연말보다는 연초에 더 적극적이기 때문에 이제 24년 1월달 거래량 변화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의 공장, 창고 거래 내역입니다. 계획관리지역 공장 총 7건이 거래가 됐고요. 거래된 지역은 파주시 동패동 1건 평당 536만원에 거래가 됐고, 그리고 월롱면 위전리 또 1건 평당 388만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탄현면의 법흥리 1건 거래가 됐고 평당 491만원, 그리고 탄현면 축현리에도 1건 평당 182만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문산읍 내포리에도 1건 거래 내역이 있고 평당 298만원, 그리고 월롱면 도내리 1건 평당 283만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마지막 파주 파주리 1건 거래 내역이 있고 평당 148만원의 거래 내역이 있습니다. 이외 기타 지역은 방문해 주시면 제가 자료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고양 파주시 새해 갑진년 2024년 1월 자료도 정리해서 올려보겠습니다. 오른쪽 하단 구독 눌러주시면 실시간 업데이트 자료 확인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